코피를 이렇게 닦으면서 멋있게 이렇게 <laughs> 악수를 이렇게.
악수를 청하는.
예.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 다짐이고.
겨울잠이 좀 더 이럴 때는 예.
<laughs> 그렇죠. 아직도 겨울잠을 주무시고 계셔서.
예.
뻔뻔한 양계장과 함께하는 연말결산 동물 Q&A 2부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마스크 쓴 기억밖에 없는데 벌써 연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한 식물원 안에 있어서 연말 분위기가 좀 안 나긴 하지만 우리 다시 한번 기운을 뿜뿜 하면서 두 번째 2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들은 콧수염이 있는 동물이 많은데 콧수염의 역할이 뭔가요? 과학적으로 진짜 그 수염이 하는 역할이 있나요, 여 실장님?
동물의 콧수염을 영어에서는 좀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촉각기관이라고 감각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어두운 곳에서의 그 어떤 물체를 감지한다든지 수염으로 진동 같은 거를 느껴서 먹이의 위치라든지 이런 거를 안다든지 해서 어떻게 보면 피부의 그 촉각을 연장해서 연장돼 있는 그런 더듬이 같은 그런 역할이라고 하면 되는데요.
근데 호랑이 같은 경우는 수염을 갖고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게, 건강한 개체 같은 경우는 이 수염이 굵고 길고 그렇게 한데, 건강하지 못한 개체들은 보면 얇고, 수염이 얇고 또 잘 빠져요. 잘 빠져요. 수염을 가지고 영양 상태도 조금은 판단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동물들끼리 싸웠을 때 화해는 어떤 방법으로 하나요?
대부분이 보면은 이제 싸운다는 거는 뭐냐면 그 이제 서로가 예를 들어서 서열을 짓기 위해서 싸우는 거지, 내가 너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투쟁을 하고 나서 하나가 항복을 하게 되면 서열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합사를 해놔도 싸우지 않아요. 싸워가지고 화해하는 방법은 간단한 게 뭐냐면, 힘 약한 놈이 이렇게 누워서 발을 든다든지 아니면 뭐 고개를 숙인다든지 이런 행동을 하는 거죠.
싸울 의지가 없다는 것을 표현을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코피를 이렇게 닦으면서 멋있게 이렇게 <laughs> 악수를 이렇게.
악수를 청하는.
예.
보통 코끼리가 싸운다 아니면 초식동물들이 싸울 때는 어떤 방법으로 싸우나요?
뿔이나 안 그러고 코끼리 같은 경우는 뭐 코로 이렇게 치다, 기린은 목으로 이렇게 목길이 이렇게 치고, 양이나 이런 어떤 우리 저것들은 전부 보면 뿔들이 있으니까 번식기 때 되면 수컷들이 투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의 다 뿔로 갖다 들여박고 서로 하는 거지. 타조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발로 막 이렇게 서로 권투하듯이 치고, 캥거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로 치고 그러는 거죠. 뭐.
아내분과 싸웠을 때 화해는 어떤 방법으로 하시나요?
일단 안 싸우죠.
<laughs> 현명하십니다.
서열이 낮기 때문에 무조건 무릎을 꿇죠.
아.
예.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동물들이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특별히 하는 행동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거 같으면 뭐 열이 날 때 찬 바람이 나오는 곳에 이제 있다든지, 배를 찬 바닥에 대고 있다든지, 또 코끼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야생에서 기생충이 굉장히 많을 때 스스로 그 기생충을 좀 배출시키려고 흙 같은 거를 이렇게 먹는다든지 그런 행동을 하고요.
호랑이 같은 경우도 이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그럴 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개풀 뜯어먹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호랑이 같은 경우는 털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제 뭐 야생에서 이제 뭐 동물을 잡아먹었던지 그럴 때도 털 같은 거를 많이 먹게 되니까 털이 이렇게 모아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뱉어내기도 하고, 그 어떤 뭐 날씨가 더우면은 뭐 물에 들어가서 있는다든지 하는 그런 작용들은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호랑이들이 그 어떤 뭐 민간요법이라기보다는 그 치료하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같은 고양이과인데 고양이와 호랑이가 대화가 가능한가요?
고양이가 호랑이를 보면 도망가지 어떻게 마주보고 있을 수가 만날 수가 없어요.
저희 왜 맹수사에도 고양이가 있잖아요.
네.
고양이가 이제 호랑이 앞에 가서 막 야옹 야옹 이렇게 막 하면 호랑이가 어흥 어흥 한다거나.
만약에 안에다 집어넣어주면 죽는 거죠. 죽는 거죠.
같은 고양이과라고 해서 대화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시면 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렇죠.
여기 한국에 사는 호랑이랑 러시아에 사는 호랑이랑 둘이 만나요. 그럼 이 둘은 대화가 돼요? 어흥 하면 이 어흥으로 대화할 수 있어요?
그거는 되죠. 어느 정도 친밀도가 있게 되면은 같이 이렇게 어울리지만 친밀도가 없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네.
싸우는 거죠.
어떤 연구에서 돌고래 같은 경우에 지역이 다르면 그 의사소통이 되질 않는다. 다만 그 중간에서 중복된 그 지역을 가지고 있는 돌고래가 약간 뭐 통역 비슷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뭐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면 마치 사투리처럼 조금 그 음파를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 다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나름대로의 그 몸짓 언어 뭐 이런 거는 약간은 뭐 통할 수 있지만, 특징적인 그 종의 호랑이 같은 으르렁거리는 거, 아 화가 났겠구나 뭐 이런 거는 의사소통이 되겠지만, 그 어떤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가는 상세한 것들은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동물 복지를 위한 서울대공원의 노력을 소개해 주세요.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동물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달마다 뭐 일주일에 한 서너 번씩 해가지고 바꿔가면서 뭐 박스도 넣어줘보고 뭐 다른 어떤 뭐 나무도 만들어서 넣어줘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풍부화를 하면서 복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우리들의 다짐이고, 그게 또 그렇게 앞으로 또 그렇게 더 점점 더 뭔가 이제 동물, 그 동물에 맞는 좋아하는 이런 풍부화를 해서 동물들이 조금 행복한 시간을 갖도록 앞으로는 좀 노력을 많이 해야죠.
그렇죠? 저는 정말 동물 복지를 위한 이 서울대공원의 노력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서울대공원에 오셔서 동물원 방사장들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이 동물들의 원래 습성에 맞춰서 생태적 환경을 구현을 했는지 와서 보시면은 와, 정말 많이 변화했구나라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졸리신 것 같은데 여실장님께 질문을 좀 던져볼게요. <laughs> 지금. 네.
겨울잠이 좀 덜 깼나 봐요.
그렇죠. 아직도 겨울잠을 주무시고 계셔서 동물 복지를 위해 이 서울대공원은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수의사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또 수의사가 되기 위해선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고 싶어요 라고 하셨는데
수의사가 또 되려면 수의사 국가고시를, 국가시험을 쳐야 되죠. 거기를 통과하고 거기까지는 좀 쉬웠습니다. 좀 쉬웠는데 여기 서울 동물원의 수의사가 되려면 서울시 공무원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보다 훨씬 더 좁은 관문, 공무원 시험이라는 좁은 관문을 통과해서 여기 들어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수의학과에 들어가고 수의 국가고시를 패스하고 서울시 공무원 시험까지 3패스를 해야지만 이 동물원 수의사가 될 수 있는 거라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동물원에 수의사가 있다는 것 자체가 벌써 그 동물 복지를 위한 그런 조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플 때 어떻게 그 의료 혜택을 받느냐 이 문제인데 수의사가 그 부분을 책임지고 있고요. 또 그리고 아프기 전에 건강검진이라든지 혹은 예방접종, 질병이 걸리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고 있죠. 대부분의 동물이 야생보다는 동물원에서 수명이 좀 더 길다고 하는데요. 그건 안정적인 그 먹이와 서식처, 또 거기에 보태가지고 이런 수의사의 의료 혜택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 야생보다는 동물원에서 수명이 훨씬 더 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미즈로님의 질문이에요. 동물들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나요?
현재 유행하는 코로나 19, 사실은 그 봄에 미국의 브롱스 동물원이라는 곳에서 호랑이하고 사자가 감염됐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호랑이 한 마리를 마취를 해서 검사 키트를 이용해서 검사를 해보니까 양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확실히 감염이 된다. 그래서 그 이후에 심각하게 뭐 병이 진행된 건 아니고요. 잘 회복이 됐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코로나에 감염된 사육사로부터 옮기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하는 질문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제가 후다닥 질문센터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짧게, 정말 짧게 5글자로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호랑이의 수염은 몇 개인가요?
알 수 없다.
5글자.
<laughs> 5글자.
5글자.
여러 개 있지.
동물들도 평균 키, 평균 몸무게가 있나요?
네.
표준이 있다.
누구나 있지.
<laughs>
고슴도치는 서로 닿아도 아프지 않나요?
아프지 않아.
옹키님의 질문입니다. 목이 긴 동물들은 목 디스크에 걸리기도 하나요?
본 적은 없어.
<laughs> 발굽이 있는 동물들은 발굽에서도 온도를 느낄 수 있나요?
느낄 수 있죠.
뻔뻔한 양계장과 함께한 연말 결산 함께해 주신 두 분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동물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관람객들이 오셔서 안전하게 관람해 주시면, 그리고 우리 또 후배들이 동물을 위해서 많은 그 노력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처음에는 햇볕 때문에 화끈했고요. 네. 후에는 시원했습니다. 다음에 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년에도 한번 이 동물 Q&A 한번 기대해 보는 건가요?
내년에도 뭐 기회가 되면.
2021년을 위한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5글자로.
다섯 글자라 그러니까 영 그러네. 건강한 인생.
코로나 가라.
2021년은 소의 해죠. 소처럼 부지런하고 건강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서울대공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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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이소.
주이소.
주이소.